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에는 나오기까지 수건을 벗고 있다가 나와서는 그 명령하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의 광채를 보므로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러 들어가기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사도 바울은 새 언약의 영광에 대해 설명하는 가운데 모세의 얼굴에 쓴 수건에 관해 언급하였습니다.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새 언약이 영광스러운 것은 옛 언약과 비교했을 때 옛 언약은 돌판에 새겨진 율법 조문에 의한 것이지만 새 언약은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의 마음판에 기록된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과 새 언약을 맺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은 언약 갱신의 수준을 넘어 전혀 새로운 방식으로 언약을 체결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새롭게 맺을 언약은 출애굽 시 시내산에서 맺었던 언약과 완전히 다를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법을 돌판에 새기지 않고 사람들의 마음판에 새길 것이라고 예고하신 것입니다. 바울은 이 예언이 믿는 자들 안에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성취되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그러므로 성령을 받음은 단순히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오셨다는 현상적이고 경험적인 의미를 넘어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력 있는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졌다는 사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 언약은 옛 언약보다 영광스럽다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돌판에 새겨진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지만 영은 살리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더 영광스럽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실 때 그것을 반드시 지키도록 명령하셨지만 실상 율법은 죄인을 살리기 위한 목적으로 주신 것이 아니라 죄와 죄인됨을 깨닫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바울은 모세처럼 옛 언약 안에서의 섬김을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 정죄의 직분으로 성령 안에서 영혼을 살리는 사역을 영의 직분, 의의 직분이라고 정의하면서 옛 언약에 죽이고 정죄하는 직분도 영광이 있었으니 살리는 영의 직분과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옛 언약의 영광을 없어질 영광으로, 새 언약의 영광을 길이 있을 영광으로 표현했습니다. 바울은 여기서 이 설명을 위해 모세가 얼굴에 수건을 쓴 것을 언급합니다. 모세가 얼굴에 수건을 쓴 것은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나는 것이 너무나 두렵고 부담스러워했기 때문이고, 또 하나는 모세의 입장에서 자신의 얼굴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광채가 시간이 지날수록 소멸해가는 것을 보여주기가 싫었기 때문입니다. 그 상황에 관한 말씀을 보겠습니다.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때닫지 못하였더라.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모세가 그들을 부르매 아론과 회중의 모든 어른이 모세에게로 오고 모세가 그들과 말하니 그 후에야 온 이스라엘 자손이 가까이 오는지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시내 산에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다 그들에게 명령하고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에는 나오기까지 수건을 벗고 있다가 나와서는 그 명령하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의 광채를 보므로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러 들어가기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이 말씀은 모세가 두 번째 시내산에 올라가 사십 일 동안 머물면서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내려올 때에 관한 기록입니다. 그가 처음 시내산에서 사십 일 동안 있다가 하나님이 친히 새겨주신 십계명 돌판을 들고 산에서 내려왔는데 산 아래에서는 모세가 내려오기를 기다리다가 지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을 중심으로 금송아지를 만들어 우상 숭배하는 죄를 저지르고 있었습니다. 이를 본 모세는 노하여 십계명 돌판을 깨뜨려 버렸고 그 우상 숭배로 인해 하나님이 진노하셨고 삼천 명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 후에 모세는 다시 시내산에 올라갔고 다시 사십 일 동안 하나님 앞에 있다가 새로 쓴 계명의 돌판을 들고 내려올 때였습니다. 모세의 얼굴은 하나님이 임재하셨던 흔적으로 광채가 나고 있었는데 앞서 하나님의 진노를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모세에게 가까이 다가오기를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달한 후 그들을 배려하여 일상에서는 수건으로 얼굴을 가렸습니다. 모세는 이후에도 하나님께 나갈 때는 수건을 벗고 나와서 백성들을 대면할 때는 다시 쓰기를 반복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에서 모세가 수건으로 얼굴을 가린 또 다른 이유를 말씀하였습니다. 그 이유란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즉 그 얼굴의 광채는 언제까지나 지속될 것이 아니라 시간이 가면 점차 소멸될 것이기 때문에 그 없어져가는 영광을 주목하지 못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영광에 관한 논점에서 약간 방향을 돌려 당시 유대인들이 구약을 읽을 때 여전히 수건이 그 마음을 덮고 있어서 말씀을 제대로 깨닫지 못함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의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바울은 자신의 동족이 그리스도에게로 돌아오기를 자신의 생명보다 더 바라고 원했습니다만 이스라엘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된 원인은 그들이 성경은 부지런히 읽지만 얼굴이 수건으로 가려져서 성경이 말하는 제대로 된 진리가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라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들이 읽는 모든 성경이 결국 예수님 자신에 관해 말하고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밝혔지만 사람들은 도무지 그 말씀의 의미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결국 기존의 랍비와 장로들이 해석하는 방식을 따르는 장로들의 유전과 전통이 그들의 얼굴이나 눈과 귀를 가리는 베일이 된 것입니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상황에 놓인 것입니다. 얼굴을 가리는 베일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두꺼운 수건이 아니라 모든 사물이 희미하게 보이는 얇은 천을 말하는 것입니다. 뭔가 보이긴 하지만 마치 진한 색안경을 끼고 보는 것처럼 참 모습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이러한 답답한 현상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아직도 메시아이신 예수를 발견하지 못하는 것뿐만 아니라 많은 기독교인들에게도 성경의 본래적 진리와 영광스러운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정체성은 가려져 있는 경우가 너무도 많습니다. 교파들의 교리나 신학적 관점들이 베일로 작용하여 사도들이 전했던 영광스러운 진리의 내용들은 여전히 가려진 채 성경이 익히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수건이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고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이러한 사실은 바울 자신이 너무도 확실하게 경험한 것입니다. 그에게도 수건이 두껍게 가려져 있었기 때문에 그 수건이 그의 눈과 귀를 가리고 마음을 덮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그 마음은 완고하고 잔혹하여 힘써 예수를 배척했고 그분의 교회를 진멸하는 것이 구약의 율법을 순종하는 것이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여겨 그 누구보다 열심히 성도들을 죽이고 핍박했었는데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예수를 만났습니다. 그곳에서 그 예수가 자신이 섬겨왔던 그 하나님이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는 삼 일 동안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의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것을 통해 자신이 하나님의 진리를 바로 보지 못한 영적 소경이었음을 더욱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마침내 그 자신이 예수께로 돌아가는 순간 그의 얼굴을 가렸던 수건이 벗겨졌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된 율법의 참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고 영광스러운 새 언약이 깨달아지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날에도 예수께로 돌아가면 수건이 벗겨진다는 진리는 명확합니다. 그분을 제대로 알고 선명하게 알면 알수록 우리의 편견과 선입견은 사라지게 됩니다. 유대인들이라면 장로들의 가르침이라는 수건이 벗겨지고 율법주의가 벗겨지며 기독교인들이라면 교파와 신학의 수건들이 벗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알되 여전히 율법을 주장하는 이들은 광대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모든 것의 완성자이신 그분을 아직 충분히 발견하지 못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구약시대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예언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 위에 덮인 덮개를 제하시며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오늘날 간편한 구원 방식을 주장하는 왜곡된 복음주의도 결국 그 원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 가까이 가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무엇이 복음인지, 무엇이 구원받음인지, 어떻게 해야 거듭나며 죄 사함을 받는 것인지, 또 성령 받음이 무엇인지 등등 핵심적인 신앙적 개념들이 불분명합니다. 어느 것 하나 확실한 것이 없습니다. 수건 베일이 얼굴을 덮었기 때문에 희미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알면 알수록 말씀은 더욱 선명해집니다. 복음은 더욱 영광스러워집니다. 우리의 존재는 모든 종류의 수건들로부터 자유로워집니다. 그분을 더욱 바로 알고 깊이 알며 성령으로 임하신 그분의 임재 안에 있을 때 우리의 영혼은 더욱 자유롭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